안녕하십니까, 부산아지매입니다. 내일이 말복이고 해서 닭가슴살을 이용해서 초계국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기대해 주세요. 먼저 멸치하고 꼭지 다시마하고 육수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수가 다 끓어서 건져냅니다. 그대로 이렇게 덜어내면 됩니다. 덜어내고 육수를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초계국수 육수는 멸치하고 꼭지 다시마 이용해서 다시를 내고요. 또 해물 육수를 미리 많이 빼가지고 냉동고에 보관해 놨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국수를 삶아 가지고 닭가슴살을 야채하고 버무려 가지고 초계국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오이부터 손질해 볼게요. 오이는 돌려깎기를 할 겁니다. 안에 씨가 많아서 초록 부분만 좀 쓸게요. 오이가 씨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같이 엎어가지고 채 썰어 줄게요. 이렇게. 오이 이렇게 채 썰어 주고요. 피망도 이렇게 다 손질해 줍니다. 사과 깨끗하게 씻어서 사과 손질 한번 해볼게요. 사과 채 썰어 줄게요.
나머지 사과도 전부 다 이렇게 채 썰어 주세요. 양배추 채 썰어 볼게요. 이렇게 계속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 배추는 채 썰은 상태에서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이렇게 씻어주면 되거든요. 양배추는 유기농 양배추라서 따로 식초물에 담그고 씻고 그렇게 안 하고 바로 이렇게 흐르는 물에 몇 번 이렇게 씻어주면 되거든요. 씻어가지고 건져 놓겠습니다. 닭가슴살이거든요. 닭가슴살은 그냥 닭가슴살은 되게 퍽퍽하기도 한데 여기는 수비드 닭가슴살이라 해가지고 저온에서 숙성시킨 닭가슴살이 돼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하나도 퍽퍽한 거 없어요. 가격은 조금 비싸도 수비드 닭가슴살 드시면은 입에 착착 감기고 굉장히 좋아요. 예, 손으로 쭉쭉 찢어줍니다. 쭉쭉 이렇게 먹기 좋게. 하나도 퍽퍽한 거 없어요. 안에 촉촉하면서 부드러워요. 손으로 쭉쭉쭉 찢어줍니다. 닭가슴살도 완성됐고요. 이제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겨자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식초 1큰술, 2큰술, 3큰술, 4큰술, 식초 한 5큰술 하고요. 간은 해야 되니까 소금 한 반 스푼만 들어갑니다. 새콤달콤 해야 되니까 설탕 한 스푼 들어가고요.
마늘이 한 스푼 들어갑니다. 여기에 연겨자, 겨자 톡 쏘는 맛 좋아하시는 분은 양을 가감하시면 되거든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기들 식성에 맞게끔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겨자 소스를 만들어 줍니다. 계속 저어주세요. 제가 잠시 맛을 한번 볼게요. 좀 적당한 것 같아요. 좀 단 거를 좋아하시는 분은 설탕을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저희 입맛에는 맞거든요. 이렇게 해서 닭가슴살하고 야채하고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 먼저 볼에 닭가슴살부터 넣어주고요. 겨자 소스를 잠시 묻혀줄게요. 고기는 이렇게 장갑 끼고 이렇게 묻혀주고요. 야채는 넣고 젓가락으로 살살살살 섞어줄 겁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에 오이하고 야채 아까 썰은 거 피망하고 오이하고 다 들어가고요. 사과 썰은 거 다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양배추 아까 썰은 거 여기에 겨자 소스를 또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젓가락으로 살살살살 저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국수를 삶아가지고 육수에 국수를 얹고 그 위에다가 이 닭고기하고 야채하고 다 섞은 걸 얹어가지고 드시면 되거든요. 내일 말복이고 그래서 초계국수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섞어 놓고 국수를 삶아야 되는데 국수 삶는 거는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이렇게 골고루 섞어 주세요.
섞어주시면 됩니다. 국수를 한번 담아 볼게요. 제가 육수를 두 가지로 했거든요. 하나는 해물 육수고 하나는 멸치하고 다시마하고 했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초계 닭 야채하고 무친 거를 같이 해가지고 두 가지로 만들어 볼게요. 해물 육수거든요. 얼음이 바삭바삭한 겁니다. 옆에 육수를 부어줍니다. 해 듬뿍 담아주고요. 무친 거. 여기에 수박 하채 이렇게 올려주고요. 이렇게 하면 초계국수가 완성입니다. 해물 초계국수입니다. 멸치하고 꼭지 다시마로 육수 낸 거 부어보겠습니다. 겨자로 닭가슴살하고 야채 버무린 걸 위에 얹어줄게요. 듬뿍 얹어주고요. 얼음을 풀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초계국수가 완성입니다. 해물 초계국수하고 멸치 다시 초계국수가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